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비에프 소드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내볼 거는요, 모르겠습니다. 잠깐만, 비전 마법사가 주문력의 여섯 배에 해당하는 보호막을 얻습니다? 주문력의 여섯 배? 일단 기본 주문력 백은 있잖아. 그러면 최소 육백 보호막은 얻는다는 거 아니야? 비전 마법사 한번 해볼까? 어, 사고물상 받아도 되겠다. 일단 렙업 치자. 이거 사고물상 받을래. 직스한테 템을 주지 말자. 왜냐면은 직스는 쓸 거기 때문에 비전 마법사를 쭉 요렇게 가자. 집니다. 고물상 너무 약하다. 이거 아무리 봐도 시너지 이름 너무 잘 지은 듯. 보물덩어리들 이깁니다. 약간 복원무대 럭스를 메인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비전 마법사 하면은 복원무대 럭스? 빅토르는 나는 왜 이렇게 별론 것 같지? 빅토르가? 이긴 김에 렙업이요? 질 것 같은데? 아예 모르겠다. 비전 마법사 증강체도 있는데 왠지 손해보는 느낌이니까 그냥 올리자. 왠지 손해보는 느낌이야. 쇼진의 학자도 있어야 된다고요? 이런. 쇼진의 학자의 샤, 사교까지 받아야 된다고? 그거 주고 약한 애가 어딨어. <laughs> 에? 빅토르 쓰려면 쇼진의 학자의 사교까지 줘야 된다는데 그럼 다 쎄 빅토르 아니어도. 아, 이거 봐. 이거 졌네. 아이고 참, 레벨업 했는데 져버렸네. 자, 보호막 육백 퍼센트. 아니 진짜 맞아. 이거 주문력 백이십 퍼센트잖아요 지금. 이거 여섯 배 칠백이십에 보호막을 얻은 거거든요 지금. 아니 이거 개사기 아니야? 뭐 몇 초 뒤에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이러면은 그 비전 마법사가 탱커가 이제 좀 빈약하니까 모든 유닛에 저렇게 씌워주면은 어 좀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좋다고 하면서 지금 다 지고 있거든요? 마늘인 줄 계속 다져서 <laughs> 개리. 어? 백스 나왔다. 나 빨리 줘. 빨리 줘가 아니고 갈아타면 되잖아. 와, 이거다. 그리고 백스한테 탱템 주고, 어? 워모그 이거 뭐 가고일 뭐 그런 거 이거는 이렇게 주고. 오케이. 얘 스웨인도 앞라인이죠? 이렇게 놓을까? 백사십 퍼센트에 여섯 배.
팔백사십의 보호막을 얻거든요 지금. 팔백사십의 보호막을 얻어요. 모든 유닛이 네 마리가 지금 비전마법사. 구백육십이네. 아, 추가로 사십이 더 증가되는 거구나. 육십 퍼센트구나. 어, 나는 내 이제 제가 머리를 요새 안 써가지고 암산이 안 돼서 그런 줄 알았어요. 사십 퍼센트인 줄 알고 했는데 아예 육십 퍼센트였구나. 아예 그러면은 다르지. 엔지니어라는 게 가끔 의심됨. 아니 나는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사십 퍼센트 올려주는 걸로 알았다니까요? 나는 계산을 제대로 했어. 설명을 제가 안 본 거예요. 그냥 사십 숫자만 본 거야 내가. 저는 계산은 제대로 했어요. 에? 저는 제대로 했습니다. 접니다. 아, 근데 또 그게 있다. 하나 더 좋은 점. 보호막은 체력이 높은 게 아니라서 거학을 상대로도 손해를 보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도 지네. reroll 할까 피흡할까? 피흡 있으면 좋은데 이거 모든 아군한테 피흡 들어가면 좋은데. 저 reroll deck 할 거 아니고 그냥 팔 렙 칠 거거든요? 저 그냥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저 그냥 팔 렙 가서 빅토르 쓸 거예요. 그래가지고 워모그 하나 주자. 자, 일단 요들 받아가지고 딱 이렇게 해주고, 자 일단 워모그 하나 가고. 아, 요들 그냥 돈 땡길라고 지금 집어온 거예요. 딱히 그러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십만 큐 앤 에이 안 하세요. 나 했는데 이십만 큐 앤 에이 유튜브에 영상 있는데 이십만 큐 앤 에이 했는데 섭섭하네. 곧 삼십만 되실 것 같아서 잘못 쳤습니다. 죄송. <laughs> 곧 삼십만 되실 것 같아서 잘못 쳤대. <laughs> 아, 예. 레벨업 쳐야겠다. 이제 언제 버림? 안 버림. 이제 안 버립니다. 가족이에요. 바로 에이피 등장. 그러네. 야야, 여기 나, 나 용발톱 올렸는데 지면 서운한데? 그래, 보호막이 있네. 이게 보호막이지. 성배하면 보호막이 세 배. 어? 어? 아, 잠깐만, 이거 요들 때문에 직스가 삼성이 붙겠는데? 그러니까 공짜로 value가 오르네. 니코 사라졌냐고요? 니코 있어요. 그냥 제가 안 나오는 거예요. 니코는 있습니다. 니코는 존재해요. 럭스템 쇼진 대천사 총검. 음, 나쁘지 않겠는데?
뭐야, 나 왜 벌써 팔 렙이야? 뭐 한 개 없는데 팔 렙인데요? 나 왜 일 등에 팔 렙이야? 나 비전 마법사 하나만 더 줘봐. 혁신가까지 넣자. 거학 갈 것 같아요. 거학. 거학 하나 올리고. 어, 야야, 이거, 이거 좀 무서울지도? 이거 좀 무서울지도? 이거 좀, 야! 저, 아니? 아니, 무장해제 뭐야? 아, 야! 아이씨, 뭐야, 이거. <laughs> 어? 이거 중첩 되나요? 피읍 각가 오른 각가. 이거, 이것도 보호막인데, 근데 나. 오른템이 진짜 개사기템이라고요? 에이! 어? 운명인가? 나 클릭했는데 안 사졌는데? 운명인가? 아, 운명이다. 어? 운명이야, 이거는. 저 분명히 클릭했는데 안 사졌어요. 이거는 운명이야. 이건 운명이네. 그러면은 비전 마법사 만들 수 있나? 뒤집개템으로? 어, 만들 수 있네. 지팡이, 지팡이로 만들 수 있네? 야, 나 비전, 팔 비전 마법사 하고 싶은데. 어우, 개센 거 봐, 조합. 럭스 또 나왔네. 나 이거 구렙 갈래, 그냥. 덤불조끼 워모그 용발톱 뭐야? 저 구렙 갈 거예요, 이대로. 스타 넣고 요들 챙겨서 직스 삼성 붙일까요? 아, 근데 지금 고물상으로 템, 완품템 하나 더 먹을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잔나가 힐해주는 것도 있고, 그냥 쓸게요, 이렇게. 제이스는 그냥 좋아. 그냥 써도 좋기 때문에 제이스는 그냥 쓰고. 야, 보호막이 까지지를 않어. 이거 약간 시즌 원 때 이제 해보신 분들은 아는데, 솔라리 마법사 그 느낌 나는데, 솔라리 마법사? 미쳤는데? 정신이 나가버렸는데? 아군의 주문력 사십에다가 추가 구십. 그럼 백구십 오르는 거잖아. 백구십에 여섯 배. 백구십에 여섯 배가 뭐예요? 천백사십의 보호막이거든요? 천백사십의 보호막이 모든 유닛한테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야, 이거 봐. 아니, 럭스가, 아니, 피가 이 모양인데 지금, 어? 보호막이 이래. 그리고 보호막이 심지어 솔라리처럼 몇 초 있다 사라지는 보호막이 아니에요. 안 사라진다고! <laughs> 거기에 피흡이 십오 퍼센트에 이십, 이십 퍼센트 더 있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거기에 최대, 어? 초과된 회복량은 보호막으로 천오십까지 더 올라. 미쳤네. 들어가시고요. 나는 그냥 레벨업만 눌렀을 뿐인데 애들이 이렇게 돼버렸네? 천천히 가. 어차피 이거 용 끝나기 전까지는 안 끝나요. 아니, 이거 시너지가 미친 게 나 reroll을 한 번도 안 하고 레벨업만 눌렀는데 지금 일 등에 불타고 있어요. 일성인데 다. 와, 진짜 미쳤다.
뭐야, 아, 용발톱 있어서 반사됨 들어가는 거구나. 아니, 보호막 까보시든가요. 네? 보호막 까보시든가. 까봐. 진짜 까네. 어, 나 힐링으로. 어? 마지막 발악. 하지만 과연 네가 벡스를 잡을 수 있을까? 럭스는 우리 중 최약체였어. 벡스가 진짜다. 어, 못 잡아. <laughs> 어, 들어가시고요. 어, 심지어 살렸어. 좋아. 오히려 좋아. 어, 뭐야, 나 레벨업 했어? 아니, <laughs> 아니, 뭐야, 벌써 구렙이야? 나 오십 원, 오십삼 원, 나 뭐야, 나 이자만 했는데 벌써 구렙이야? 그냥 개사기인데, 이거? 정신이 나가버렸는데? 잠깐만요, 이거 워윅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모렐이 있다? 이게 모, 이걸 모렐을 주네? 야! 어, 럭스 붙었고. 근데 너무 늦게 굴리지 않나? 이거를 누구를 주죠? 누구를 주는 게 제일 좋을까? 너 곡궁에서 공속이나 올려라. 와, 럭스 이성이라서 또. 와, 보호막이 사라지지를 않아. 아유, 피오라 피했네. 어, 보호막이야. 어, 들어가시고요. 어, 보호막이야. 어. 시시해서 지고 싶어졌어요. 저 이거 초밥 볼게요. 저 초밥 보고 비전 마법사 혹시 있으면 팔 비전 마법사 가겠습니다. 집니다. 야, 비전 마법사 제발. 나 팔 비전 마법사 좀 하자. 제발, 제발, 제발. <clears throat> 태불망까지 나왔어. <laughs> 어. 어, 럭스 개쎄. 야! 럭스 개쎄. 와. 어, 너 죽었어. 들어가시고요. <laughs> 와, 진짜 미친 조합이다. 아니, 시즌 원 솔라리 마법사보다 더 말도 안 되는 그게 나왔는데요. 미쳤다 그냥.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